십, 구, 팔, 칠, 육, 사, 삼, 이, 일.
몇 시야, 몇 시야?
야, 너 지금 돌리고 있지? 내 노래, 내 노래 틀어놨어?
어.
잠깐만, 사십칠 분이야!
몇 위 안에 들고 싶어? 고.
질문이라고 하는 거야?
삼 분, 삼 분.
이 앨범 내면 안 되겠네. 이거 사람이요? 어떻게 사냐 이거. 음! 이십구 분. 어, 야, 무서워! 못 보겠어! 오! 삼 위, 삼 위!
오이! 십일 위, 십이.
잠깐만! 수록곡들이 차트! 어머! 어머! 랄라야!
야, 꽃말이까지 다 있다.
아! 나 이제 다 살았어.
성공했어, 성공했어.
다 살았어.
이렇게, 이렇게 같이.
뭐 이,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완전 팔십 년대 아니야?
<laughs> 이거 뭐 있는데? 옛날 그런 뮤직비디오 같다. 그지?
약간 이렇게.
어, 약간 이렇게. 어머, 이런 거. <laughs> 왜 내가 놀지?
No.
아이씨. <laughs> 때리지 마!
타이틀 너무 좋다고. 앨범 다 들어보니까 공들인 게 눈에 보인대요. 좋네. 어! 타이틀곡 마약 같은 중독성. 어, 난로 마냥 편하게 듣기 좋다. 어떤 곡은 위로되고 어떤 곡은 흥도나고 팔색조 앨범이구나. 아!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기대되시죠? 빰! 빰!
멍.
오늘 특별한 분과 노래를 한번 해볼까 해서 지금 찾아가는 중입니다. 평소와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불러볼까 하는데 저도 설레네요. 나왔습니다.
아, 아이고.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 삼 층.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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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냐면요. 샘킴님이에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라고 해야지?
<laughs> 참.
아, 갑자기 너무 덥네요.
어. 아.
아, 근데 웬일이세요?
<laughs>
왜? 너무 팬이에요.
저도요. 팬이에요.
어제 밤에 들었거든요. 혹시 내일 너 그냥 뭐 즉석에서 노래 듣고 딸 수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수지 선배님하고 한다고 들었으니까 <laughs> 오시기 전에 한 편곡을 좀 했어요.
음. 네. 아. 아, 당황스러웠겠네요.
그루브 좀 있게 좀 편곡했는데 예, 약간 와 이렇게 편곡했는데 괜찮으세요?
음. 그룹 있게. 음, 좋아요. 네, 완전 좋아요.
진짜요?
네, 원곡보다 더 좋은데?
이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럼 한번 같이 one.
음. 받지마, 알잖아. 목소리를 들으면 분명히 내 맘이 또다시 흔들려. 잠깐만 얘기만 나누려 했지만 했지만 Yes, no, maybe. 도대체 내 맘이 뭔지 다시 너를 안 보려 해도 또 너에게 가고 있어. 이제 no more baby. 이러는 나를 난 hate me. 너를 안 볼 수가 없어. 그런데 볼 수도 없어.
멋있다.
괜찮으세요?
네, 저는 너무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어, 멋있다.
감사합니다.
저 여기까지, 여기까지 너무 좋아하는데 그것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네. 저는 너무 좋죠.
<laughs>
네, 할 수 있습니다. 어, one, two.
나, 나, 네, 나쁘지 베이비 베이비 네 말이 다 맞는 것 같아.
네.
네 옆에서 웃고 있는 여자 정말 예쁜 것 같아. 우리 오랜 시간 서로 잘 맞는다 생각했지만 음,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 내가 알던 너의 미소 내 손을 꽉 잡아주던 너, 이제 그 옆자리는 내가 아냐. Oh no. 나를 제일 친한 친구라고 소개하는 널 보면서 그저 웃음만 짓는 내가 싫어. 예뻐 보여, 착해 보여, 그래 네 말대로야.
너무 좋아요.
좋아 보여, 편해 보여. 사실 난 좀 아프다 네 앞에선 웃지만 Baby I'll be okay. 할 말은 참 많지만 여기까지.
Baby baby 네 말이 다 맞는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잘 모르겠어 이 자리에.
너무 좋아.
너를 왜 불렀을까 바보처럼.
넌 괜찮니? 안 보이니? 바로 네 옆에 네가 끝난 거니? 친구인 거니? 지금 난 너무 아파. 말은 참 많지만 여기까지. 아, 이 노래 진짜 좋아. 이거 본인이 쓰신 거예요?
제가 예전에
아, 아 진짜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꼭 기회가 된다면 진짜요?
아, 너무 너무 좋죠.
나중에 꼭 콜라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뻥 아니죠? 나 진심이에요.
아니요, 저는 진짜 뻥 아닙니다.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잘 듣겠습니다.
화이팅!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좋다. 이런 식으로 또 편곡을 새롭게 해서 진짜 갑자기 난 좀 망한 것 같은데. 어우, 너무 좋네요. 진짜 천재인가 봐. 저렇게 늦은 시간에 갑자기 촬영에 응해주시고 <laughs> 샘킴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Yes, no, maybe. 여러분, 잘 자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인이 형 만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